곤, 곤, 곤.
용. <laughs> 네, 곰핑크예요.
아니에요, 히어로님이에요. 오늘은 히어로님과 헝거게임 할 거예요.
네. 거예요?
네. 잠깐만요. 같이 가요.
네, 일단 요 상자에서 하나 먹었거든요.
장. 네. 제가, 저희가 팀을 해서 좀비, 좀비를 먹을 거예요. 기절. 오, 오, 내가, 내가, 오빠, 오빠인가?
근데 이거 용 금지로 해요, 용암.
용암이, 네. 다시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 이따가 만나요.
네, 이따가 만나요.
어, 좀비 생선 진짜 있다. 여기 다 있다.
좀비요?
네, 여기 있는 거 좀 가져갑시다.
요 상자 가져. 나는 좀 이따 만나요.
네.
님 그쪽으로 가잖아요, 상자.
으아.
오, 여기 상자.
헝거게임.
오!
뭐예요? 오.
저희가 지금 같이 있기 때문에 서로 볼 수 있어요.
어, 아니?
맞죠? 어, 배고파요. 근데 이거 먹, 먹을 걸 안 주네.
여기, 나 있는데.
다 드셨네. 어, 여기 뭔가 수상한데? 어? 어? 오, 여기 상자.
아, 여기서 탄광하고 싶다.
주민 안녕?
어!
네, 안녕.
활이다! 대박.
헐.
무한 활.
헐. 이거 보세요.
강화, 어, 강화. 무한. 어디 계시지?
오!
현우님.
낙조, 아. 아. 아.
현우님 어디 계시지? 현우님 어디 계세요?
네, 저요 비밀 통로.
아, 저기 계시네. 저기 계시네, 저기.
여기도 비밀 통로인데, 여기 진짜?
안녕하세요.
일단은. 오!
어? 대박! 상자 있다.
대박.
오!
설마 그 갑옷 있으세요?
저 없어요.
갑옷 드릴게요. 잠깐만요.
Thank you, thank you.
일단은 지금 갑옷을 벗고 있어요.
내, 내고 드리니까.
다이아 드릴까요? 금 드릴까요?
마음대로. 어, 그러면 나눠 가질까요, 이따가?
아, 빨리 골라요.
이따가 나눠 가질까요, 그럼?
아, 지금 근처에 있잖아요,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 드려요?
네. 음. 어, 어, 주민님이다, 주민님. 안녕.
어? 금 모자가 없어요. 네, 아, 뭐 드려요?
아, 여기, 여기 히어로님 들어갔다구나.
여기 낙하예요. 뭐요, 뭐요?
네. 어, 금 하나, 다이아 하나.
금이.
이렇게 하죠. 그러면요. 저 모자랑, 어, 모자랑 그거 주세요. 모자랑 바지. 어.
그 다음에, 잠깐만요.
아니, 그렇게 아니라, 하나는, 바지는,
그냥 섞어요. 그냥 섞어요. 이게 멋있는. 요즘 스타일이.
어, 이렇게 하면은, 아,
그냥 해요. 왜 이렇게 따지세요?
저, 어, 여기 못 들어갔네.
제가 되게 좋은 무기가 있어요.
뭔데요? 날카 몇인데요?
날카 이십.
진짜? 헐.
한번 맞아볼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맞아볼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청자분들한테.
네. 잠깐만요. 혹시 죽을지 모르니까. 갑옷. 해봐요.
줘봐요, 저한테.
아, 잠깐만요. 저 먹을 것 좀 줘요.
먹을 거요. 먹을 거 이거밖에 없는데.
아, 잠깐만요. 그럼 평화로움으로 바꿀게요.
예. 예, 슐. 여기 올라가면 못 줄 것 같은데. 어?
난이도를 평화로움. 네. 됐어요.
줘봐요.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어, 아.
한번 들어가 봐요. 아, 하지마요, 하지마. 네. 저 뭐요?
네, 줘봐요. 어, 내구도 짱 많이 달았어.
여기요? 아, 내고도 벗어나요.
오, 발화 천에다가, 백에다가, 내가, 어, 어, 잘못 줬다! 화를 줘버렸다!
안 먹었어요. 빨리.
여기 화분요.
제 도장.
어, 어, 네컨님이 한, 아니, 네컨님, 어, 시연우님, 한, 뭐죠?
어, 그렇군요.
바로바로!
어, 없는 걸로 합시다.
어, 도장.
화분으로 해요.
음, 가자. 여기 위로 올라가면 뭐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 근처의 상자는 제가 다 털었어요.
나무 위로 올라가 볼까?
아, 맞아요. 그, 제가 한번 이거 플레이해봤었는데, 이거, 문 점프맵도 있어요.
헛, 아. 헛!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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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여기 상자 다 많은 거 털으셨죠?
오, 예. 응, 네, 거기에 좀비 spawner 있었어요.
네.
오!
털었어요?
대박! 검 얻었다.
검이요? 어, 여기 또 상...
소, 어, 대박!
어? 왜요?
어, 어, 검, 어, 우리 이제 싸울 수 있겠다.
저 검 세 개인데.
네, 어, 그러면, 어, 아꼈어요.
철검, 금검, 나무.
나 다이아검.
헐, 헐.
나는 다이아검이다. 어, 여기 점프맵 있다. 점,
맞아요, 그거. 선인장.
저 점프, 저 점프를 깨고 올게요.
아, 맞아요. 그거, 그거. 그거 깨면은 저기. 오, 황금사과! 블록 황금사과.
몇 개요?
여덟 개.
어, 그러면 네 개씩 나눠 가져요. 아, 어디 있나요?
알겠어요. 좀 이따가 나눠가지죠.
네.
활 찾으시면은 제, 제가 활 하나 찾, 찾으면 님 드릴게요.
화살이요?
아니, 네.
아, 활이요?
네, 활 찾으시면.
오, 포션.
포션 몇, 뭐죠?
신속.
힘 포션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힘.
오케이. 독. 독? 독은 잘 써야 되겠다. 아, 나 점프는 되게 못하는데.
아, 여기 일로 와보실래요?
아, 맞다. 이렇게 하면 되지.
여기 minecart 타는 데 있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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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타고, 타고 오세요.
뒤에, 뒤에.
저 이거 깨고 올게요.
어, 진짜로 깨야죠. 진짜 그러면 안 돼요.
왜 물을 줬습니까? 이렇게 하라고 줬지.
저 나무 위에 하나 있는데.
그래요?
아, 진짜 정석으로 깹시다. 진짜 솔직히. 근데 그럼 그 다음, 그, 그 나무, 그, 나무에 있는 건 제 거예요.
어? 어! 활 있다!
진짜요? 나무에 있는 건 제 겁니다.
나무 어디요? 나무가 어디있지?
나무.
아야! 아, 몰락 실패. 아, 요, 어? 여기? 여기도 나무 있는데? 여기요?
네.
나 올라가고 있는. 제가 어, 먹어서 드릴게요. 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어, 벌써 밤 되네요. 그러면 이제 좀비랑 싸워야 되는데.
아니, 아이템 아직 파밍 안 됐으니까.
아, 맞아요. 평화로움이지.
어, 여기, 여기, 어, 먹었어요? 그거?
일로 와봐요.
왜요?
저기 광물 수레를 타고 밑으로 내려가는 게 있는데
어, 이따가 타보죠.
지금 타봐요.
싫어요. 그러다가 다 잃어. 아, 맞다. 활 드릴게요.
우와, 보고.
제가 활 드리겠습니다.
머리. 오, 나약의 포션.
저 활 드릴게요. 활, 활, 활.
활이요?
무한 있겠지? 오케이. 무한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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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여기. 어, 왜 이리 세지?
아!
어? 왜 이리 세지? 어, 나 이렇게 세.
아, 먹지 마요, 먹지 마요.
예. 이렇게 셀 줄 몰랐네.
음.
나 여기 살려주세요. 거기, 거기 점프맵.
점프맵이 어딘지 몰라요.
여기 사, 선인장 있는 곳.
그쵸?
어? 이렇게 셀 줄 몰랐네.
음, 음, 그렇게 막 화살을 쏘면 안 돼요.
뭐야. 아니, 내가 막 쐈는데. 막 쐈는데 맞았네. 여기 밑에 있는 거 가져오세요.
어디 갔죠?
어디 있어요?
저 여기요. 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
여기! 거기 밑에. 내가 물약을 괴롭혀! 뿡!
어?
음, 어, 왜요?
저 많은 곳이 없어졌어.
네, 바다 밑에 있을 거예요.
갑옷 두 개에다가
어, 여기 바다 밑에 있어요! 여기 옆에 커, 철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가 먹어야 돼. 내가 먹어서 드려야겠다.
먹으면, 오, 벽돌. 그거 뭐지?
이 물, 그리고 컬, 갑옷 있어요, 금갑옷.
가, 그 갑옷은 없죠? 궁합 두 개요?
하나요.
아, 하나 없어서.
제가 드릴게요. 지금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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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이거 방어. 여기, 여기 뒤에 있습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네. 아, 그리고 철검. 어, 철검 있어요, 철검.
빨리 갑옷 하나 줘요. 님 거에서. 님이 잘못했어.
그리고, 어, 인챈트 된 거 하나 드릴게요.
님, 바지 줘요, 바지.
여기. 어,
신발 줘요, 신발 빨리.
신발이 뭐였지? 이거?
네.
뭐죠? 나는 딴 데를 가봐야 되겠다.
장난이에요. 이거 너무 촌스럽다, 님. 먹어요, 빨리.
이래요.
일로 와요.
님이 먹어요. 어, 바다에 빠졌다.
이거 버립니다.
님이 먹어요. 음, 님, 님 방어구 없잖아요.
이건 버려요. 빨리 먹어요.
뭐요?
먹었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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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으셨죠? 아, 안 보여.
제가, 제가 활 드릴게요. 일로 올라와 봐요. 으, 아,
님 마인카트 타러 가요, 빨리.
여기요. 물 해놨어요. 빨리 올라오세요.
못 올라가잖아.
올라갈 수 있는데.
네.
네.
네. 저희 방송 찍어요.
방. 네, 다시 돌아온 꼴입니다.
이거 한번 타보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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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는 홍, 그거나 찾고 와야겠다.
음. 아, 빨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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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안에 진짜 좋은 거야.
어, 뭐야, 날카로운 이십 짜리?
저기요!
왜요?
이거 놓고 간 것 같은데.
뭐요?
날카로 이십, 어, 충전력 계시네. 이거 할래요?
네, 유적. 여기서 많은 사람이 좋은 것 같다. 알아서 올라가서. 아. 오, 상자에 활. 무한.
이거, 이거 가지세요, 이거. 충전기!
기다려요, 저.
저, 어, 날카 이십짜리 있습니다.
아, 필요 없는 거 빨리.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우와, 저 인챈트 된 무기가 너무 많아요.
어, 무무님. 어, 다이아 플스 찾았어요!
진짜요?
네. 일로 오세요.
축하해요.
어, 무무님 죽이러 갑시다.
그럽시다.
무무님, 베이비. 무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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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무님.
아, 맞아요. 저 화살이 없어요. 화살 좀 줘요.
아니요? Yep, sir.
저 화살 좀 줘요.
Yep, sir.
화살 좀 주세요.
Yep, sir. Yep, sir. 어, 안 죽었다, 무무. Yep, sir.
저 화살 좀.
무무 죽이고 와야지.
아, 화살. 님 이거 보여요?
뭐, 안 보여요.
이 밑에 뭔가 있을 것 같아요.
님, 무무님, 어, 제가 죽이러 갈 거예요.
오!
보여요.
포션.
그가.
올라가.
하하하하.
아, 님 화살 빨리 줘요.
어, 무무 죽이러 갑시다.
아, 화살 주라고.
화살, 일로 오세요. 부가. 어, 어.
아, 낚싯대를 왜 줘요?
<laughs>
<laughs>
안녕, 누군가요, 그거.
빨리 줘요.
<laughs> 그걸 누가 했나요?
빨리 줘요.
아하, 님 뭐 하는 겁니까? 협박하는, 협박하는 겁니까?
아! 오, 저걸로 나 때릴 것 같네.
<laughs>
<laughs>
여기, 이렇게. 이거는 이걸로 없애버리는 거예요.
뭐 아파요? 맞아.
끝. 아, 아, 잠깐만.
아파요? 아, 미안해요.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아, 나 죽어요, 죽어요, 죽어, 죽어, 죽어.
방어구 해봐요.
싫어요.
방어구 제가 드릴게요.
아, 싫어요, 진짜.
아니, 왜요, 다이아풀?
어.
아, 일로 와봐.
잠깐만요, 이거 아픈지 좀 봐줘요.
음.
제가 여기서 뭐 얻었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안 아파.
안 아파요?
응.
맨몸인데 안 아프다고?
응.
어, 썩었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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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한번 맞아봐요. 이거, 이거, 이거.
아, 나 죽어.
이거.
이거.
어, 날카로움 이십짜리. 이걸로 맞출까요?